얘가 좀 더 얇죠.
네, 이게 중량으로 정하는 거라서 이 길이 차이는 없고요.
이게 안 잡혀서 없는 경우도 있어요? 그러진 않아요?
네, 요 사이즈는 안 잡혀서 없- 없을 때는 없고요.
그럼 이게 저녁에도 계속 없는 거예요? 아니면 중간에 한 번 또 들어와요?
저희가 박스 까는 거에 따라서 이제 구이가 이제 그 박스 안에서도 종류별로 나오거든요.
나뉘는 거죠.
음, 정해진 사이즈가 아니라서 그 오전에 박스 깐 것 중에 2인 구이가 다 떨어진 거예요.
아, 아,
그 매일 들어오긴 해요, 매일.
네, 매일 들어와요.
근데 없, 거기에서도 또 조금 들어올 수도 있는.
예, 조금 들어올 수도 있고 하는 거라서 그거는 저희가 결정을 못 하는 거라 오전에 팔 물량을 저희가 꺼내 놓는 거죠. 팔 물량이 다 나가서 오후엔 또 꺼낼 거예요.
아.
오전 오후가 달라서 드실 때는 이렇게 양파하고 고추 하나 얹어서 드시면 되고요.